십일월 이십구일 대림절 첫 번째 영유아부 주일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림초에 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 땅에 임마누엘 구원의 하나님으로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가정에서 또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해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아기 예수님을 오심을 기대하는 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대림절 찬양을 배울 건데요. 먼저 예수님을 기다려요. 한번 노래를 먼저 들어, 들어보고 같이 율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두 눈은 예수님 기다려요. 쫑긋쫑긋 귀 기울여 예수님을 기다려요.
콩닥콩닥 내 마음을 예수님을 기다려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잘 들었나요? 우리 그러면 목사님 따라서 노래를 천천히 부르면서 우리 율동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두 눈은 예수님 기다려요. 쫑긋쫑긋 귀 기울여 예수님 기다려요. 콩닥콩닥 내 마음은 예수님을 기다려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우리 이제 매주 이 찬양을 같이 부를 거예요. 매번 부르면서 우리 찬양을 배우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우리 주스를 만들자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일을 기억하면서 우리 목사님이 좋아하는 망고, 포도, 수박 목사님이 이렇게 넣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무슨 과일을 넣을지 한번 생각해 보고요. 자, 집어 넣어, 넣어볼까요? 자, 이제 우리 한번 같이 주스를 만들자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뼉치고 손뼉치고 무릎치고 무릎치고 주스를 만들자. 슝! 손뼉치고 손뼉치고 무릎치고 무릎치고 주스를 만들자. 커다란 컵에 벌벌 조그만 컵에 꼴깍 꼴깍 주스를 만들자. 한 번 더 할게요. 손뼉치고 손뼉치고 무릎치고 무릎치고 주스를 만들자. 커다란 컵에 벌벌 조그만 컵에 꼴깍 꼴깍 주스를 만들자. 네, 목사님이 두 번째 거 네, 좀 늦게 들었어요. 우리 이번에는 토끼 한 마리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끼 한 마리 찬양할게요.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아, 이번에는 우리 어떤 동물이랑 같이 교회 갈까요? 자, 생각을 해볼까? 우리 친구들 한번 얘기해 볼래요? 집에서? 강아지, 고양이, 야옹이, 상어, 공룡, 티라노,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어, 악어. 와, 많이 많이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이야기한 동물 우리 데리고 우리 성, 가지고 교회 갈 건데요. 목사님은 야옹이 할게요. 우리 야옹이 한 마리 한번 하겠습니다.
야옹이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야옹 외나무 다리 건너 야옹 언덕을 넘어서 야옹 쥐눈물 지나서 야옹 즐거운 우리 교회 야옹. 자, 이번에는요, 우리 만나러 가요 부르도록, 부르도록 할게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네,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이번에는요, 무지개를 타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쁜 무지개, 우리 환한 무지개 보면서 우리 하나님 나라 기억하며 우리 찬양하면 좋겠어요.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야! 우리 한 번 더 할게요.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야! 우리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내내 대답해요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예배하는 이 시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기다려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기다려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하나님을 찾고 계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세요. 하나님만 사랑하는 아이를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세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아이를. 우리는 무엇을 믿나요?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구원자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는 보호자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우리 봉헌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구원의 빛으로 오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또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귀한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땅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하나님 이 땅에 환한 빛과 생명으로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돌보시고 구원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바램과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또 음, 구하는 것들 있습니다. 우리 영유아부 가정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하나님의 또 임재의 경험이 가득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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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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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면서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우리 하나님 오늘의 말씀은 천사가 알려주었어요입니다. 우리 천사가 무슨 소식을 알려주었을까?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성경 말씀 목사님이 읽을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했습니다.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네게 은혜를 베푸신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짠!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 멋진 남자랑 예쁜 여자가 있어요. 씩씩한 남자는 씩씩한 청년 요셉이에요. 요셉은 예쁜 꽃다발을 들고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어여쁜 마리아, 나의 신부가 되어주세요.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네, 멋진 요셉, 당신의 신부가 되겠어요. 요셉은 마리아를 사랑했어요. 마리아도 요셉을 사랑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결혼하기로 이렇게 약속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마리아가 집에 혼자 있는데 샤랄라 하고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마리아, 마리아. 천사가 마리아를 불렀어요. 마리아가 깜짝 놀랐어. 아니, 당신은, 당신은 누구신가요? 마리아, 놀라지 말아요. 무서워하지 말아요. 당신은 이제 곧 아들을 낳게 될 거예요. 당신, 그 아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아기예요. 마리아는요, 한 번 더 깜짝 놀랐어. 어? 제가요? 제가 아들을 낳게 된다고요? 마리아가 깜짝 놀라서 무서워하고 있었을 때 천사가 마리아에게 다시 말했어요. 마리아, 놀라지 말아요. 마리아에게 아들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기의 이름은 바로 예수예요.
두근두근 콩콩콩콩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주세요. 마리아가 기도하고 기다렸어요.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처음에는 두렵고 놀래, 놀라고 무서웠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했어. 우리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매일매일 이렇게 기다렸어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서 아기 예수님을 기다린 마리아처럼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도 이렇게 손가락을 하루하루 세어가면서 우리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오늘부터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오시는 성탄절을 어, 기다리는, 성탄절까지 아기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것을 준비하는 기간이래요. 우리 마리아에게 찾아온 천사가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주신 아기를 낳게 될 것이라고 알려주었는데, 우리 마리아가 어, 천사의 이 약속을 듣고 가스, 마음이 두근두근 콩닥콩닥했지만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렸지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도 오늘부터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 이 땅에 구원으로 오시는 우리 그 아기 예수님을 같은 마음으로 기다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우리 아기 예수님 기다릴 수 있지요? 네, 우리 두근두근 콩닥콩닥 이렇게 떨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세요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도 아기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던 마리아처럼 우리도 두근두근 콩닥콩닥 하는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마리아처럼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기로 또 다짐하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과 선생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광고는 자, 짠 보세요. 오늘 이렇게 목사님 앞에 뭐가 되게 많아요. 자, 이 초는 우리 대림절마다 키는 초예요. 우리 이렇게 초가 다섯 개가 있죠. 네. 이렇게 한 주 한 주 우리 아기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면서 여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불을 더 켤 거예요. 이 다섯 개의 불이 다 켜지면 우리가 그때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성탄절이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 옆에는 또 뭐가 있을까? 네, 성탄목이에요. 목사님이 이렇게 성탄목 트리를 좀 자그맣게 꾸며봤는데, 자, 우리 성탄 트리는 오늘 이렇게 사과를, 첫 번째는 사과를 붙임으로써 이 땅에 구원으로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 성탄목 보시면서 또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가정에서 예배 드립니다. 우리, 우리 모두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우리 예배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주중에 대림절 말씀 달력이 가정으로 배부됩니다. 자, 피피티 화면을 보시면 보이시죠? 자, 이렇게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매주 매주 이게 오늘 이렇게 매주 하나씩 하나씩 뜯어서 여기 풀로 이렇게 붙여서 뒤에 기도문도 있고요. 여기 관련된 말씀도 있어요. 부모님이 같이 읽어주시면서 대림절 첫 번째 또 주간 계속 기억하시면서 우리 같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음, 대림절 모빌도 있어요. 오늘 공과 활동은요, 대림절 기간 동안에 모빌을 만드는데요. 오늘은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린 우리 마리아, 마리아를 배웠죠. 네, 이 만드는 방법은 요거를 뜯으셔서 풀로 붙이시고 이렇게 끈으로 연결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목사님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 다 만들면 집에 크리스마스 트리 있으면 거기에 이렇게 걸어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보시고 또 이렇게 공과활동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릉교회 교육위원회 영상 콘텐츠 찐꿀식당 시즌투가 방송 중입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오 화 내 사과를 받아줘. 네, 대림절 특집으로 이제 사 주간 시작하고 있는데요. 많이 관심 가지고 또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유아부에서 우리 시우네 가정이 참가하고 있는데요. 네, 지난주는 우리 시우의 형이 또 머그컵을 받았어요. 여러분 참여하시면 네, 좋은 선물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 기대하시고 엄마들 바쁘시고 힘드시지만 조금 더 관심 가지고 네, 몇 번 남지 않았어요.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코로나가 많이 기승을 여전히 부리고 있는데 날씨도 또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평안과 또 건강 잘 지키시고 또 한 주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영유아부 가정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샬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자, 샬롬. 우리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되시면 좋겠습니다.